자, 우리 여러분 반갑습니다. 삼성맨의 삼성전자 리포트 삼삼이의 이 프로입니다. 자, 우리 여러분들 칠만 전자 가나요? 많은 주주님들의 염원이자 좀 질문일 겁니다. 현재 외국인 투자자들은 엄청나게 주식을 쓸어 담고 있는데 과연 우리의 삼전 얼마까지 어디까지 오를지 꼼꼼하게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신생 채널이니만큼 우리 여러분들의 도움이 정말 절실히 필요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을 드리면서 자, 차트를 한번 살펴보자면 자, 최근에 드디어 좀 움직이기 시작을 했습니다. 삼성전자 육만 전자 탈출 드디어 성공을 했죠. 지금이 진짜 추세 전환일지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 하실 텐데 방향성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정말 좀 긴 박스권이었습니다. 이렇게 정말 길었던 박스권을 최근에 좀 탈출을 했죠. 자, 육만 전자를 뚫고 지난 금요일이죠. 그 육만 오천 원 부근에서 살짝 윗꼬리를 좀 달고 마감을 했습니다. 음봉은 좀 아쉽긴 한데 오월 이후부터 저점이 사만 구천구백 원이었잖아요. 저점 대비 한 이십육 퍼센트 가까이 좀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근데 코스피 상승분에는 여전히 좀 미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. 벤치마크는 여전히 좀 안 좋다는 건데 하락입니다. 현재 육만 삼천이백 원 선에서 좀 마감을 했어요. 특히 칠월 초 거래량 급증과 함께 이렇게 급등이 나온 부분은 기술적으로도 좀 의미가 크겠죠. 과거에 육만 오천 원대 저항대에 한 번 정도 좀 숨고르기 구간이죠. 이렇게 좀 나올 수가 있는데, 왜냐면 지난해 시월에도 여기를 뚫고 한번 올라가려다가 막혔었고 그 이후로 한 번도 육만 오천 원 터치를 좀 못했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는 거의 칠만 원에서 팔만 원 부근까지도 좀 낙관을 하는데, 그 이유가 매물대가 여기만 좀 뚫어주잖아요. 여기 뚫어주면 위에 매물대가 아예 없어요. 올리는 것만큼 좀 끌어올릴 수 있다. 공매도 숏커버링까지 좀 생각을 하면 저는 팔만 원에서 팔만 오천 원 부근까지도 좀 내다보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눈에 띄는 건 두터운 구름대 완전히 좀 돌파를 했고요. 전환선, 기준선 모두 상승 반전했습니다. 현재 상승 추세가 본격화됐다는 신호는 좀 확실하다고 보시면 되겠고, 이백이십사 일선 돌파했고요. 사백사십사 일선 좀 향해서 좀 나아가고 있는데 매물대가 두껍지 않아서 쉽게 좀 돌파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. 이런 연속된 거래량 급증은 이게 단순 개미가 아닌 외인과 기관의 좀 본격 매집 가능성도 좀 보여주고 있거든요. 물론 단기 과열 신호가 좀 일부 보입니다. 알에스아이 지표도 그렇지만 조정이 좀 올 수가 있어요. 근데 일 차 지지선인 육만 천 원에서 육만 오천 원 이 구간 좀 이 라인 이탈하지 않는다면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좀 없을 것 같습니다. 혹시라도 이 구간에서 거래량이 좀 줄면서 지지받는 모습을 좀 보인다면 신규 매수나 추매도 좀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있어요. 왜냐면 추가적으로도 좀 이렇게 올라갈 확률도 매우 클 뿐더러 위로 좀 상방룸이 크게 열려 있어요.
그래서 좀 긍정적으로 보이는 상황인데, 단기적으로는 아까 말씀드렸던 육만 사천팔백 원에서 육만 육천 원 요 라인이죠. 선보다는 그냥 이 구간을 보통 저항대나 아니면 지지라인을 먼저 딱 정해놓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선을 하나 딱 그어놓고 이 가격대 매매가 개인 투자자들이 뭐 다 원하는 가격대가 좀 다르다 보니까 웬만하면 구간을 좀 정해서 진행을 하시는 게 좀 좋아 보입니다. 그래서 저항 돌파하면 일단 칠만 원 돌파까지는 좀 충분히 여유가 있어 보이고, 어 이제 눌림목 진입과 좀 따라붙는 개미들 나올 거거든요. 돌파 이후로 그럼 저는 아까 말씀드린 팔만 원에서 팔만 오천 원 요 구간까지도 충분히 좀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고, 기술적 구조는 정말 오랜 조정을 좀 받았잖아요. 쭉 좀 오랜 조정을 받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 진성 상승 패턴이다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, 이제는 단순 반등이 아니라 중기 추세 전환 가능성의 무게를 좀 둬야 하는 시점입니다. 반도체 업황과 외국인 수급이 흐름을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. 기술적 흐름이 일단은 진짜 변화가 나타났다 말해주고 있는데, 일단은 그래도 우리가 펀더멘탈을 놓치지 말아야겠죠. 그래서 흐름을 놓치기에는 좀 아쉽다 보니 개미 투자자분들, 특히 우리 삼성전자 주주님들이 본업이 있으시다 보니까 삼성전자 주가만 매일 쳐다볼 수도 없고, 이 칠월 팔일날 이제 이 분기 잠정 일정 발표가 좀 나올 건데 꼼꼼하게 체크 못 하시잖아요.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 대신에 제가 도맡아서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신 영상처럼 제가 꼼꼼하고 세밀하게 분석을 해서 우리 여러분들께 이렇게 쉽고 편하게 전달해 드릴 거니까요. 우리 이 프로 힘내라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을 드리면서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다시 본론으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주가가 육만 삼천 원대 이제 좀 안착을 했잖아요. 뭐 칠만 전자 기대감도 이제 좀 고개를 들고 있는데, 이 시기에 외인은 무려 오천육백억 이상을 좀 몰빵을 하면서 강한 좀 매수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근데 정작 개인 투자자분들은 파란불이다 이런 기사도 좀 나오더라고요. 평균 매수 단가가 육만 육천 원대, 지금 주가로도 현 조금 손실을 보고 있는 분들도 많다는 거겠죠. 이런 현상이 왜 일어났는지에 좀 주목을 해보셔야겠죠. 물론 뭐 HBM 시장을 좀 내줬고 실적 때문이겠죠. 그래서 오늘 칠월 팔일 이 분기 좀 잠정 실적 발표가 좀 예상이 되어 있습니다. 현재 시장 컨센서스는 매출액 칠십육조 오천억대, 영업이익이 육조 사천억대인데 한 달 전 예상치보다는 다소 좀 낮아졌죠. 근데 여전히 긍정적인 전망은 나오고 있습니다. 저 또한 이 분기 실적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, 어차피 바닥일 거다라고 지난 영상들에서도 계속 말씀을 드렸죠. 증권사에서는 최대 사조 육천억까지 바라보는 것도 있더라고요. 오조대에서. 그만큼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크지는 좀 않습니다. 증권가들도 이제 이 분기 실점이 저점을 찍고 하반기부터 본격적인 반등에 나설 거다, turnaround가 기대가 된다라고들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핵심 동력은 바로 메모리 반도체, 그리고 특히 고대역 메모리 에이치비엠입니다. 이제 삼 분기는 엔비디아 퀄테스트가 통과가 될 거라고 다 보고 있는데, 일각에선 D램 업황의 수급 밸런스가 좀 안정이 되면서 가격 상승 구간에 좀 진입을 했고요. HBM 매출액 역시 하반기부터 이제 주력 고객 사양 공급을 이제 점진적으로 이뤄지고 우상향이 좀 될 거다, 이렇게 좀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.
분기 실적 저점을 좀 통과하는 지금 이 시점에서 삼성전자의 비중을 확대해야 될 명분이 좀 생기고 있다는 거죠. 삼 분기부터는 실적 모멘텀이 좀 가시화가 될 수 있다, 이렇게 좀 내다보고 있습니다. 다만 이 분기 실적 마냥 낙관할 수는 없죠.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반도체 부문의 성과급이 대폭 축소가 됐다는 소식입니다. 메모리 사업부는 이십오 퍼센트, 그리고 시스템 엘아이 사업부는 십이 점 오 퍼센트, 파운드리는 아예 영 퍼센트의 성과급 그냥 없습니다. 역대 최저 수준으로 그만큼 이 분기 반도체 사업 실적이 녹록치가 좀 않았음을 시사하는 반대, 특히 에이치비엠의 출하 부진과 가격 하락, 그리고 파운드리의 낮은 가동률이 실적에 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 것으로 또 좀 분석이 되고요. 그래서 디에스 부문 임원진들이 책임 경영 차원에서 성과급을 전액 반납할 정도로 내부적인 위기감도 좀 상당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증권사의 분석도 이제 좀 유사하다고 보시면 되겠는데, 이 분기에는 환율 영향도 좀 있었고 파운드리 가동률 부진, 뭐 HBM 주문 공백 등 여러 악재가 좀 복합적으로 작용이 돼서 실적이 좀 하회하는 부분이 나올 거다, 예상치를 밑돌 거다, 이런 내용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반기 삼성전자의 반등을 좀 기대하는 이유는 에이치비엠의 본격적인 매출 기여도 확대와 파운드리 경쟁력 회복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겠죠. 상반기에 에이치비엠쓰리 공급 승인 지연으로 좀 우려가 컸습니다. 왜냐면 작년 연말부터 올해 상반기 된다 된다 했는데 결국 안 됐었잖아요. 하반기에는 일부 지피유이 이제 에이식 고객사로부터 삼성전자의 HBM 물량 채택이 좀 예상이 되고, 연말까지 주요 고객사의 승인 지연 이슈도 해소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좀 하고 있습니다. 바로 엔비디아를 얘기를 하겠죠. 또한 파운드리 부분은 여전히 가동률은 좀 낮지만 하반기에는 삼 나노 공정 개선과 함께 신규 고객사 확보에 따라서 점진적인 좀 개선 흐름이 나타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. 한 증권사는 삼성전자 주가가 단기 리스크를 이미 좀 상당 부분 선반영한 상태고, 하반기 HBM 성과 가시화와 파운드리 고객사 확대 여부에 따라 주가가 좀 재평가받을 수 있다, 이렇게 평가를 했어요. 주가가 재평가를 받는다, 이 말은 지금 가장 좀 저평가되고 있는 종목이 우리 삼성전자죠. 그래서 가격이 좀 오를 수 있다, 이런 호재로 좀 받아들일 수 있겠고, 올해 연간 영업이익은 약 삼십오조, 그리고 내년에는 사십오조 원 이상으로 좀 추정을 하면서 상승 여력을 제시하고 있기도 합니다. 자, 우리의 삼성전자는 글로벌 반도체 사이클 반등에 일단 중심에 좀 있습니다. 경쟁사 대비 성과 입증이 좀 다소 지연이 되면서 소외됐던 모습을 좀 보였었는데, 지금 하반기 실적 개선이 좀 turnaround가 되면서 실적 개선이 실질적으로 확인이 좀 된다면 지금이 중장기적인 저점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다, 이런 분석도 지금 나오고 있죠. 주목할 필요는 있어요, 우리 여러분들. 이런 분석도 저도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하반기 안에는 팔만 원 돌파 충분히 좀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, 우리 여러분들 물론 투자는 항상 좀 신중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저 또한 계속 매크로 움직임과 혹시라도 나올 삼성전자의 악재에 대해서 매일매일 좀 유심히 살펴보고 있고요. 이러한 정보와 분석들은 바쁜 우리 여러분들 대신에 제가 도맡아서 우리 여러분들이 보기 편하시게 이렇게 정리를 해서 전달을 해드릴 테니까요. 우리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영상이 좀 유익하셨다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이게 별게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우리 여러분들 위해서 이렇게 하는데, 그리고 영상 제작하는데 굉장히 좀 큰 힘이 되는 저에게 큰 동력입니다. 자, 오늘은 여기서 이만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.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여러분들 삼성맨의 삼성전자 리포트 삼삼이의 이 프로는 우리 삼성전자 주주님들만을 위한 채널입니다. 감사합니다. 삼성맨 이 프로였습니다.